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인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2000년 5월 고려대를 다니던 이은석이라는 대학생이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학생은 부모를 망치로 쳐 죽인 다음 시신을 토막쳐서 쓰레기 봉투에 담아 여러 곳에 버렸습니다. 온 국민이 그 사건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 아들의 일기장이 발견되었습니다. 거기에 이런 내용의 글들이 있었습니다. 시계 보는 법을 매 맞으면서 배웠다. 유치원 때 운동화끈 못 맨다고 매를 맞았다. 초등학교 3학년 때 밥을 늦게 먹는다고 아버지가 젓가락을 던져서 유리창에 금이 갔다. 초등학교 4학년 때는 전화 받은 것을 잘 전달 못하였다고 또 매를 맞았다. 중학교 때는 키가 작아 큰 사람이 되지 못할 것 같다면서 혼이 났다. 나는 지금까지 모욕만 당하며 살고 있다. 여러분, 누가 그 아들을 존속 살인마로 만들었습니까? 바로 그 부모가 자기 아들을 존속 살인마로 만들었습니다. 비록 부모 눈에 아들이 조금 부족하게 보이고 모자라게 보여도 사랑으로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잘 가르쳤다면 그 아들은 결코 자기 부모를 망치로 때려 죽이는 폐륜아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인생은 결국 심은대로 거두게 됩니다. 그 누구도 그렇지 않다고 항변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스스로를 합리화해도 내가 심은 씨앗의 열매를 스스로 먹게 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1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 유다와 시므온 지파가 가나안을 치러 올라갔습니다. 그때 가나안의 지배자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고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끊었습니다. 그때 이 아도니 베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아도니 베섹이 생전에 행한 그 악행을 그대로 그에게 갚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후가 사마리아에 있는 아합의 자손 70명을 처단하는데 자기 손으로 직접 처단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귀족들과 장로들과 교육하는 자들의 손을 통해 그 아합의 자손 70명을 멸절했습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편지를 보내서 귀족들과 장로들과 교육하는 자들에게 두려움을 불러일으켰고 그 두려움에 충동된 사람들이 아합의 자손 70명의 목을 베었습니다. 1절부터 3절을 보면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결국 예후의 편지에 두려움을 느낀 사마리아의 귀족들과 장로들과 교육하는 자들은 예후의 두 번째 편지를 받고 아합의 자손 70명의 목을 베었습니다. 6절과 7절을 보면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그런데 이런 예후의 행동과 비슷한 행동을 이세벨이 나봇을 죽일 때 이미 이스라엘 귀족들과 장로들에게 그대로 써먹었었습니다. 열왕기상 21장을 보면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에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결국 아합의 자손 70명이 사마리아에서 모두 목배임을 당해 죽은 것은 하나님께서 아합의 죄악을 갚으신 것인데 그 방식이 이세벨이 나봇과 그의 아들들을 죽일 때 행한 방식 그대로를 사용하셔서 더 끔찍하게 갚으셨습니다. 이런 예는 다윗의 인생에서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충신이었던 우리아의 아내와 간음을 저질렀고 그 충신 우리아를 암몬 자손의 칼로 죽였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뭐라고 예언하셨습니까? 사무엘하 12장을 보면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결국 나중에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예루살렘을 점령한 다음 다윗의 후궁 10명과 왕궁 옥상에서 동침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다윗은 은밀하게 죄를 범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압살롬을 통해 백주에 더 크게 갚으셨습니다. 이런 성경의 역사를 보면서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것을 크게 두려워해야 합니다. 죄의 열매는 결코 내 인생 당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내 자녀손들에게까지 이어지면서 30배, 60배, 100배로 맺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빨리 죄악을 회개하고 선을 찾아 행하는 삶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열매도 심은 대로 거두지만 악한 열매도 심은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둘 때는 절대로 내가 심은 만큼만 거두는 것이 아니라 최소 30배, 보통 60배, 많으면 100배를 거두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은 내가 심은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항상 기억하고 언제나 선한 씨앗, 순종의 씨앗을 많이 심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인생 당대뿐만 아니라 내 자녀손들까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선하고 복된 열매를 풍성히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